안녕하세요. 오늘은 삼월 사일 오전입니다. 저희는 지금 일찍 출근해서 학원 전체를 소독을 하고 학생들이 학교가 연기되는 바람에 오전에 일 대일로 케어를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 친구는 이수중학교 이 학년 서재민 학생입니다. 지금 심화 문제를 풀면서 틀린 거 오답 정리를 하고 있어요. 서재민 학생의 의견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수중학교 이 학년 학생 서재민입니다. 저는 오늘 오전 열 시에 나와서 사월 십일일에 있을 수학 경시대회 본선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학교 개학일이 코로나 때문에 연기가 돼가지고 집에 있는 시간이 되게 많아졌어요. 어, 제가 집에 있다 보니까 몸도 되게 느슨해지고 이제 공부하는데도 집중이 잘 안 되고 방해가 되는 요인들이 많다 보니까 학원에 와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어, 김정수학은 여러 선생님들께서 학원 전체를 매일 소독해 주셔서 사실 집보다 더 안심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도 하루 종일 공부할 예정이고요. 물론 내일도 오전부터 나와서 공부할 예정입니다.
아, 정말 서재민 훌륭합니다. 자, 저는 서재민에게 파이팅을 외치고 싶습니다. 서재민, 파이팅!
파이팅!